아니, 늑이 얘는 아침부터 어디 간 거야? 아, 오늘 같이 동굴 가기로 했는데. 어? 아, 늑아!
와!
너 어디 갔었어?
와 이거 와 이거 이거 와 이거 산책 갔다가 사막에서 무지개 블럭을 봤어.
어. 뭐라고? 아, 늑아. 하, 너 진짜 초보 맞구나. 뭐 나도 초보긴 한데, 아, 너는, 야, 무지개 블럭이 어딨어?
뭐? 무지개 블럭을 안 믿어?
아니, 안 믿는 게 아니라 그런 건 없다니까.
아 저기 사막에 있다니까 사막에?
아, 아, 무슨 사막에 무지개 블럭이 있어.
건너편에?
사막 여기?
아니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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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 우리 여기 몇 번 갔던 데잖아.
그래. 아니 사막에 무지개 블럭.
아니, 무슨 무지개 블럭이 있어. 아, 진짜 초보 아니랄까봐.
어이. 이걸 안 믿어?
아이, 어?
대박 무지개 블럭.
아니,
야 무지개 무지개 블럭.
어? 아니, 이게 뭐야?
어?
<clears throat> 아니, 뭐라 써있는데?
어 위험해.
당신이 초보라면 들어오세요. 고수는 오지 마세요. 어?
고수 고수는 오지 마세요?
초보라면 들어오라고? 와, 와, 근데 이거 뭐야? 어우, 눈부셔. 나 이런 거 처음 봐.
와. 와 이 무지개 블럭. 와 이거
와, 야, 완전 멋있게 생겼는데?
한번 들어가 봐.
오, 야, 아니, 야, 그래도, 야, 이런 거 어떻게 들어가? 나 무서워. 나는 못 가.
무서워?
야, 그냥 우리 동굴이나 가자. 우리 원래 오늘 동굴 가려 했잖아.
아이 겁 많은 친구네. 기다려 봐.
어, 너,
초보는 들어오세요잖아. 초보는 들어오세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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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지 마.
아. 아이 뭐가 여기 뭐가 여기 있다고?
어?
자 갔다 올게.
아, 야, 느가!
아.
어? 아니, 늑이가 없어졌어. 어? 아니, 느가! 아니, 아, 가버리면 어떡해. 아, 나도 가야 되나? 어? 뭐야? 아니,
아. 아.
느가!
어. 어.
너 들어갔다 온 지 지금 십 초도 안 됐는데, 뭐야, 그거?
돌아왔다.
어?
돌아왔어.
아니, 야, 너 그, 너 뭔가 고수가 된 것 같아.
나는 저쪽에서 엄청난 고수가 돼서 왔지.
어. 어? 어, 뭐야? 오, 와!
야! 야 야.
어.
야 썬더볼트!
와, 야, 너가, 너 무슨, 들어갔다 온 지 십 초 만에 고수가, 그건 뭐야?
아!
어.
눈 발사기.
와, 사막에서.
사막에서 눈 발사.
와, 야, 너 뭐야?
와.
와, 이거, 이거 사과 뭐 처음 보는 사과.
난 정 정말 힘들었어.
야, 느가 안 되겠다. 그럼 나도 갔다 올게.
아니! 저긴 들어가면 안 돼.
어? 왜? 왜? 아, 너!
저기는 저긴 안 된다고!
너 설마 너 혼자 고수 되려고 그러지?
어?
아, 뭐야?
그게 무슨 소리야?
완전 나쁜 친구였네?
아니 저긴 들어가면 안 된다고.
아, 됐어.
저기는 저기는
나, 아, 왜 자꾸 막는 거야? 자기 들어갔다 왔으면서.
저기는 안 돼.
아, 싫어, 싫어. 나 갈래, 갈래.
안 돼!
아, 나 진짜 너무하네.
어 네 여긴 들어가면 안 돼.
아, 진짜, 진짜 들어가지 마?
어 들어가면 안 돼.
알겠어. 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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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어 가자.
라고 하면서 들어가기!
어 안돼!
나 먼저 갔다 올게! 먼저가 아니구나. 안녕!
안돼!
오, 나도 가야지! 어? 뭐야, 여기? 아니, 뭐지, 이 문은? 우와, 오, 뭐야?
아?
어, 누, 누구세요?
아니, 초보 또한! 나는 여기에 있는 신이라네.
신이요? 아니, 아니, 뭐, 어, 뭐야?
그렇다.
우와, 예.
이 공간이 궁금한가? 이 공간은 바로 초보를 핵고수로 만들어주는 공간!
와, 아니, 아, 근데 분명 아까 느기는 십 초 만에 나왔는데 저도 빨리 고수로 만들어주세요. 그러면은 빨리 다시 나가게.
뭐, 십 초?
네.
아니,
네?
그 친구는 십 초 만에 거기로 간진 몰라도 여기에서는 십 초가 십 년이라네.
네. 예?
여기서 십 년은 거기에서 십 초.
아니, 잠깐만. 그러면은 정리를 하자면은 느기가 십 초 만에 온 게 사실 여기서 십 년 동안 훈련을 했다는 거?
십 년 동안! 그렇다.
아, 그럼 여기서, 아, 그, 그런 게 어딨어?
십 년 동안!
여기서 십 년이 저기서 십 초라고요? 현실 세계에서?
그래 그래. 어휴, 이 친구 쫄쫄하구만.
아니, 아, 잠깐만.
그럼 시작해볼까, 트레이닝.
그래서 느기가 들어가지 말라는 거였어. 아, 그걸 진작 말해줬어야지. 걔는 아, 아, 훈련, 아, 아, 아니에요.
뭐,
훈련 어떻게 하면 되죠?
훈련 먼저 시작해볼까?
예.
자, 먼저 음...
아, 이거 뭐야? 처음 보는 모루들.
어, 그래, 이 모루! 이 모루부터 시작하게. 자, 여기 있는 망치.
망치요? 어?
자, 이 망치. 여기 있는 망치.
네.
이 망치들로 이 모루를 똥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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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끝까지.
어, 그, 이걸 왜 하는 거예요?
바로 근력을 키우기 위해서 힘!
아니, 잠깐만. 어, 야, 저 이거. 아니, 망치 들 수가 없는데요? 어우!
마!
어우!
망치 들수!
예. 아, 너무 무거워요. 아,
아잉, 이 친구 안 되겠구만. 일로 오게.
아, 예. 아, 무거, 너무 무거운데.
그러면 망치를 들 수 있게 이 조그마한 아령으로.
아, 이거부터 먼저 힘을 기른 다음에, 아, 이런 건 들 수 있죠.
그래 그래 그래.
자, 한번 들어볼게요.
자, 둘, 셋,
하나, 둘, 셋. 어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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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 이것도 무거운데요?
이게, 이 뭐가 무거워? 이야, 이렇게 하는 거 뭐가 무거워?
아니, 아니 잠깐만.
어? 여기,
어우, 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이걸 못 들어?
어, 안 돼요, 안 돼요. 이것도, 아, 이것도 무거워요.
이것도 안 돼?
예. 아,
아, 이거 그러면 안 되겠구만. 그럼 다른 트레이닝을 가야 되겠구만.
예, 예, 예. 이거는 제가 차차 한번 힘을 길러볼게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차차 한번 이거 들면서 여기 있는 샌드를 팡팡팡 치면서.
예. 어, 예. 아, 저거부터 쳐야겠다. 이거 치는 건 할 수 있으니까.
음, 그래, 그래, 그래.
예.
자, 그러면
어, 이 갑옷은 뭐야? 어, 이거 아까 느기가 입고 있던 갑옷이다.
아, 이 갑옷, 이 갑옷을 입고 있나, 입고 싶나.
예. 네.
처음부터 쭉 이렇게 점점 고수가 되는
어, 잠깐만. 어, 어, 여기는 뭔가 느껴지는데? 어, 뭐 만져지, 이거 투명 갑옷 아니야? 어,
투명 갑옷까지.
아니, 예.
자, 그러면 이 갑옷을 입기 위해서는 트레이닝,
네. 네. 트레이닝? 어, 이건가?
이 안에 있는 상자,
아니, 이거 뭐야? 아, 이건 또 뭐야?
이 두 개를 입은 다음에 여기 있는 황금길
네. 예.
삼백 번 왔다 갔다.
삼백, 아니,
처음에는 간, 간단하게.
어, 잠깐만, 이거 너무 무거워요. 이것도, 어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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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잠깐만.
무겁지 않다네.
아, 저 갑옷을 입으려면 무거운 걸 견뎌야 되는 건가?
그래, 그래.
아니, 잠 이건 또 뭔데?
간단하게 삼천 번.
아, 잠깐만요. 이거 세상이 뒤집혔어요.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아니, 뒤집히지 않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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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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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잠깐만.
그래, 그래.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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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일단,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어떻게 십 년 동안 버티지? 여기,
아니, 이 친구 굉장히 약골이구만.
여기 굉장히 힘들었겠구나. 어, 또, 또, 네.
아이, 그러면 좀 나중에 하고 그러면 균형부터 찾아, 균형.
예, 예, 균형, 균형.
일로와. 균형 트레이닝.
아니, 이건 뭐야?
자, 설명해주겠네.
예.
처음부터 균형을 잡으면서 올라가서 저 끝에서 이 물로 착지.
아, 설명 듣고 싶지 않아. 예. 아니, 아니, 이거.
자, 한번 해보게나, 천천히.
아!
아니, 이걸 못한다고?
아, 제가 이거 초, 초보라서.
어?
아, 어, 됐다. 어, 됐다. 어, 됐다.
자, 천천히 균형.
아!
아니, 이 친구 참.
아, 아니.
다시 올라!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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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안 돼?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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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친구 참 균형이.
아, 제가 초보라서 원래 이런 거 못 하거든요.
아유, 이거, 이거 안 되겠고 못 써먹겠구만.
아,
그러면 균형을 위한 바로 명상 시간을 갖-, 가지도록 하겠네.
예. 아, 명상이요?
자, 다음에는 용암에서 명상을 해야 된다네.
아니, 무슨, 아, 무슨 고수도 아닌데 이게 용암에서 명상을 해요.
아니, 어떠한 환경, 어떠한 그곳에서도 평온한 정신을 유지할 수 있게끔 명상.
예, 예. 아니, 뭐, 아, 말은 맞긴 한데.
아, 시원하다!
아니, 그쪽은, 그쪽은 신이잖아요, 신.
나? 신, 신이라고 이거 누구나 다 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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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오, 불도 바로 꺼졌어. 역시 신인가? 아, 이거, 이건 뭐예요, 이거?
자, 처음은 여기는 지옥의 용암.
아, 이거 아, 지옥의 용암. 오!
아, 시원하다.
아, 진짜 시원한가?
시원해 시원해.
아, 들어가 봐도 돼요?
아, 들어가 들어.
아, 못 들어갈 것 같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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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굳어, 몸이 굳어.
어?
어, 몸 굳어. 아, 안 움직여요, 몸이.
몸이 굳는 지옥의 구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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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안 움직여. 어, 됐다. 아, 아, 이건 또 뭐야?
자,
이 무지개 용암은 뭐야?
이거는 신의 용암.
신의 용암. 아, 이런 데서 어떻게 명상을 해?
아, 타타타타.
이것도 뭐야?
여기는 바로 선인장 감옥.
에. 에?
들어오게나.
아, 설마 여기서도 명상해야 돼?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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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유, 명상 못해.
자, 명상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너무 힘들어. 어.
아니, 마니아 꿀이구만 친구 진짜 안 되겠네.
아, 명상 좀 쉬운 명상 없어? 쉬운 명상?
그러면 스피드 명상.
스피드 명상은 뭔데요?
이 빠르고 빠르긴
자, 빠른 상황에서도 설마 평온한 마음을 유지해라 이건가?
당연히 그거지. 자, 명상.
아, 이거. 아, 어우! 어, 너무 빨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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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어, 잠깐만. 아, 이거 좀 할만한데, 그래도. 아, 여기서 자고 있잖아. 어, 어, 넘어져, 넘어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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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아니, 아, 이런, 아, 이런 거 말고. 아니, 명상 말고, 뭔가 막 무기, 무기 좀 다루는 그런 거 없어요?
명상 말고? 무기 좀 다루는 거?
네.
있지 당연히.
어, 어, 그거, 그거, 그거.
자네도 무기를 다루고 싶구나.
예.
전에 어떤 친구는 무기를 참 잘 다뤘는데 말이야.
아, 느기 진짜, 느기 십 년 동안.
자,
예.
일로 와보게나.
아니, 뭐야.
여기 있는 활,
예.
그리고 화살을 들고
들고?
여기에 서서
네.
저기 있는 과녁을 맞추면 된다네.
뭐야, 관역. 아이, 관역이 없는데 무슨 관역을 맞춰요?
뭐? 과녁이 없어?
아니, 없는데 관역이 어딨어?
과녁이 여기 잘 보이구만, 잘 보이구만, 여기 크게.
아니, 아니, 완전 멀잖아.
어?
이거 어떻게 맞춰요?
저 정중앙에 열다섯 발을 먼저 꽂아보게나.
하이! 아, 안 되잖아.
너무 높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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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제, 죄송해요.
너무 낮아! 너무 중간이야! 뭐해!
그러면은 제가 알려주신 이 훈련법 처음부터 저 망치질부터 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근데 저 이거 뭐, 뭐 음식 같은 건 없어요? 뭐 쉬는 곳이나?
쉬는 곳!
네.
일로 와보게나.
네.
아주 스위트홈으로.
자, 네가 처음에 나온 곳. 여기서 십 년 동안 자야 된다네.
여기가 설마 십 년 동안 아니 침대밖에 없어. 아, 그거 먹을 거는요, 먹을 거.
그리고 먹을 거는 여기에 있는 동안 자네는 배고프지 않아.
예? 그게 무슨, 그게 무슨, 어, 그러고 보니까 배가 안 고파.
졸리지도 않아. 오케이?
나 아침도 안 먹었는데 왜 배가 안 고프지?
자, 여기서 쉬면서 평생 십 년 동안.
아, 아, 평생 십 년 동안은 무슨 소리야. 아, 알았어, 그 빨리 훈련해볼게요. 이거 다 마스터하면 이제 고수 되는 거죠?
당연하지. 고수가 뭐야, 어? 자, 이 아령 이거부터 시작해. 자, 어?
아, 아령, 아령부터, 예. 아령부터. 조금이라도 들어보자. 아, 아, 제발 들어줘, 들려줘.
조금 더 힘내!
아.
힘내!
십 년 동안 힘들었다. 그래도 내가 느기보다 더 좋은 갑옷을 입었어. 바로 투명 갑옷. 오케이, 여러 가지 아이템들 만들었고 다시 나가고 싶은데. 아, 신 언제 오는 거야? 어, 뭐야, 뭐야.
No! 오!
어, 오늘 딱 십 년째 되는 날인데 저 이제 완전 핵고수 된 것 같거든요. 여기 있는 거 모두 다 클리어했고 저 이제 나가게 해주세요.
아, 그렇게 벌써 십 년째. 아유, 이렇게 빨리 됐군.
벌써라니. 아, 빨리 나가게 해주세요.
알겠다네.
예.
그러면 여기 포탈을 짠! 헛!
오, 어, 감사합니다. 그럼 저 이제 나가볼게요. 다시는 안 올게요.
그래, 다시는 오지 말게나.
네, 전 고수니까요.
두 번.
<laughs> 안녕. 가자, 원래 세계로. 어, 누가?
와 정말 십 초밖에 안 걸렸구나.
어, 아, 야, 야, 저기 여기서 십 초가 저기서 십 년이란 걸 말해줬어야지. 그럼 내가 안 들어갔을 거 아니야. 왜 그거 말 안 해줬어?
어 그냥 처음부터 어 나 속이면서 가면서 어?
아니, 잠깐만. 아니, 저거 뭐야? 아니, 이거 아까 느기가, 아니, 아까가 아니지? 십 년 전에 느기, 아니, 아까라고 해야 되나? 눈 진짜 안 녹고 있네.
초 전이 십 초 전.
그러네. 십 초밖에 안 흘렀네, 진짜.
와. 와 이거 포탈 이거 뭐야?
야.
이거 마감 껴있었네 여기 보니까.
야, 그래. 야, 내가 가자. 이거 표지판도 문제였어. 어, 뭐야?
아니 이거 없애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초보? 아니, 저,
당신이 초보라면 들어오세요. 고수는 오지 마세요.
아, 저, 저, 자, 잠깐만요. 초보님, 여기 들어가시면 안 돼요.
여기 뭐예요?
진짜 경고, 경고, 진짜 경고할게요. 이거 절대 들어가시면 안 돼요. 이제 돌아가세요, 돌아가세요.
제 초보라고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제가 설명드릴게요. 이게, 예?
같이 가주세요 그러면. 같이 가주세요.
아, 여기 고수는 같이 못 간다 나와 있잖아요. 이게 무시하는 게 아니라, 이게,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지금 저를 저 무시하는 거예요 지금? 어? 그쪽에 안 가면 저 저분이랑 같이 갈 거예요.
예? 아, 네가 빨리 가자, 집에. 야, 이상한 사람 왔어.
에? 에이 모르겠다 밀어. 에이!
아니, 야, 야, 어!
와 뭐야?
아, 저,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뭐 하시는 거냐고요?
안녕히 계세요. 저는 그러면 가보도록 할게요.
아니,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아, 그래, 십 초 뒤면 또 나오겠지. 잠깐만, 고수인 상태로 들어가면은 신이 돼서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오, 이거 약간 살짝, 어, 나왔다.
아!
오!
어, 여기 좋네.
잠깐만, 근데 왜 늑이는 왜 안 나와? 저게 왜 늑이는 안 나와요? 그쪽 고수 돼서 나왔는데?
에, 아, 그분이요.
예.
그분 막 고수가 들어왔다면서 신께서 그분 감옥에 가두셨어요.
예. 예?
고수는 여기 들어오면 안 된다면서.
아니, 자기가 들어가고 싶어서 들어간 것도 아니고 당신이 밀어서 들어간 건데 감옥에 갇혔다고요? 언제 나오는데요?
몰라, 평생 가둔다는데? 잠깐 갈게요.
아니, 아, 무슨 저런 초보, 아니 저런 고수가 다 있어. 네가 안 돼! 들어갈 수도 없고 네가 돌아와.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